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스트레스와 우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SNS와 뉴스가 우리의 정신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를 끊는 것이 왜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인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데 효과적인 팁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 다니엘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SNS와 뉴스, 왜 우리의 정신건강을 위협할까요? 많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SNS와 뉴스는 우리의 뇌에 과부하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심리학 박사 캐롤라인 비즐리의 연구를 보면 우리의 뇌는 뉴스나 SNS에서 나오는 부정적인 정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 이는 생존 본능 때문인데 과거 위험을 감지해야 했던 인간의 본능이 아직도 우리 뇌에 남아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본능이 현대사회에서는 오히려 문제를 일으킵니다. 뉴스에서는 사고, 범죄, 경제 위기 등 부정적인 사건들이 반복적으로 보도되죠. 그리고 SNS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성공적인 삶과 비교하며 자신을 낮게 평가하게 됩니다. 이런 정보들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게 만들고 심하면 불안과 우울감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우리의 면역력은 약해지고 심리적으로도 더 피곤하고 우울해질 수 있어요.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정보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뇌의 편도체가 과활성화됩니다. 편도체는 스트레스와 두려움에 관여하는 뇌의 영역인데요. 이곳이 지나치게 활성화되면 심리적 안정감이 깨지고 만성 스트레스 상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미국 심리학회에서는 뉴스와 SNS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증가시킨다고 경고했습니다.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우리의 면역력은 약해지고 심리적으로도 더 피곤하고 우울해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SNS와 뉴스를 끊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심리학 박사 칼 뉴포트는 디지털 디톡스라는 개념을 제안하며 하루 몇 시간이라도 SNS와 뉴스를 완전히 차단할 것을 권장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경험했다고 해요. 스트레스와 불안감 감소, 더 나은 수면의 질, 자신감과 삶의 만족도 증가, 집중력과 생산성 향상. 이제 어떻게 SNS와 뉴스에서 잠시라도 벗어날 수 있을지 간단한 팁을 드릴게요. 첫 번째, 디지털 디톡스 시간 정하기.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휴대폰과 컴퓨터에서 손을 떼보세요. 예를 들어 저녁 7시 이후에는 뉴스를 보거나 SNS에 접속하지 않는 규칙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두 번째, 대체 활동 찾기. 그 시간을 활용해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간단한 요리를 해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알림 끄기.
SNS 앱의 알림을 끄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알림은 불필요한 정보에 신경을 쓰게 만들기 때문이죠. 네 번째, 주간 정보 정리 시간 정하기. 뉴스가 아예 필요 없다는 건 아니지만 특정 시간에만 한 번에 정보를 소비하세요. 예를 들어 주말에 한 번씩 주간 뉴스를 정리해보는 방식으로요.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SNS와 뉴스를 더 자주 확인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런 습관은 우리의 마음을 더 피곤하게 만들 뿐입니다. 잠시라도 디지털 세상과 거리를 두고 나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번 연말은 스트레스를 덜어내고 더 행복한 마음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